제 사업이 망한 얘기부터 해야겠네요. 최근에 사업을 하다가 쫄딱 망했습니다. 제가 옷과 패션에 관심이 많아서 의류 사업을 시작했다가 빚만 지고 사업을 정리하게 되었던 건데 그나마 다행이라고 위안을 삼자면 빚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어요. 아무튼 앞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에게는 20대 중반부터 만나고 있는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곧 제 아내가 될 사람인데요. 제가 힘들 때나 어려울 때도 제 곁을 떠나지 않고 저를 지켜준 정말 착한 사람입니다. 이런 여자친구와 내년에 결혼을 앞두고 있었던 거죠. 사업도 망한 사내 놈이 무슨 결혼이냐고요? 네. 사실은 여자친구랑 사고를 치고 말았습니다. 지금 여자친구 뱃속에는 저와 제 여자친구의 피를 이어받은 우리 애기가 자라고 있는 중이에요. 처음에 이 사실을 말씀드리자 장인어른은 쓰러지시고 장모님은 울고 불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직장도 없고 의류사업하다가 쫄딱 망한 놈을 사위로 받아들여야 한다는데 좋게 보이시겠습니까? 저라도 제 딸이 저 같은 사위를 데리고 나타나서 아기를 가졌다고 하면 혈압이 올라 노발대발하고 난리가 날 것 같네요. 그래서 처음에는 처가 댁도 반대가 심했지만 꾸준히 찾아뵙고 제 진심을 보여드리고 다시 일어나겠다는 굳은 의지를 보여드리자 서서히 아주 서서히 마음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내년 3월에 결혼식을 올리기로 하였고 현재는 혼인신고만 한 상태였었죠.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의류사업을 하다가 쫄딱 망했던 탓에 결혼 전까지 자금이 도저히 모이지 않을 것 같아 처가 댁에 잠시 얹혀 살기로 했습니다. 사실 우리 집이 따로 없으면 저희 부모님 집에 같이 들어가서 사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저희 부모님의 집은 현재 저희가 살고 있는 수도권이 아닐 뿐더러 집이 작아서 아내와 같이 들어가서 살기는 무리가 있을 정도였죠. 그래서 결혼 승낙을 해주실 때 장인어른과 장모님께서 마음을 크게 써주셨습니다. 제가 내년에 결혼식을 올리고 직장을 구하든 사업을 다시 하든 안정화가 될 때까지 처가 댁에 머물러도 괜찮다고요. 진심으로 감사드리는 마음에서 장인어른과 장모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 눈물이 나더라고요. 세상 때려 죽여도 모자랄 못난 사위를 분명 불편하실 텐데 불구하고 본인 집에까지 있게 해주시다니 싶었습니다. 장인어른과 장모님의 진심 어린 응원에 힘이 나서 저도 하루빨리 재기해보이겠다고 마음을 다짐했습니다. 아내에게는 여동생이 한 명 있는데요. 저한테는 처제가 되는 거죠. 제가 아내랑 혼전 임신을 하고 장인어른 댁에 방문했을 때 장인어른 장모님 말고 유일하게 아내의 여동생만 저를 위로해줬습니다.
호칭상 처제가 맞는데 제 입에 처제란 말이 아직 익숙하지는 않네요. 아무튼 처제는 예전에 아내랑 데이트할 때도 가끔 몇 번 봤었기도 했고 제가 성실하게 살아왔다는 걸 옆에서 봐왔었기에 그런 건지 저와 아내의 혼전 임신 소식에 충격은 먹은 듯 했지만 많은 위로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남자는 결혼을 해야 안정적이게 일을 할 수 있다면서 하루빨리 재기하라며 응원해 주더라고요. 그런 처제가 많은 위로가 되어줬고 정말 많이 고마웠습니다. 그렇게 결국 저는 염치 없지만 제 짐을 챙겨서 처가 댁에 들어가게 되었던 거죠. 제가 도착하자 처음에 저에게 화를 내셨었던 장인어른과 장모님은 저를 따뜻하게 맞이해주시고 제가 최대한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많은 배려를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생각지도 못하게 처가 댁에 들어와서 지내는데 장인어른과 장모님이 문제가 아니었고 처제가 문제가 되었네요. 제가 처가 댁에 들어갔을 때가 따뜻한 날씨의 봄 무렵이었는데 처제가 옷을 너무 짧게 입고 돌아다니는 겁니다. 한 번은 제가 일을 일찍 마치고 오후에 집에 들어갔는데 처제가 티셔츠도 안 입고 있더라고요. 눈 마주치고 서로 얼마나 민망했는지 모릅니다. 그것도 처음에는 좀 민망해하고 옷을 챙겨 입는 시늉이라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처가 댁에 온 지 한두 달쯤 되자 처제는 그냥 보려면 봐라라는 식으로 별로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가만히 있더라고요. 제 아내도 괜히 처제한테 형부도 있는데 옷 좀 입지? 라고 하면 아 더운데 어떡해 라고 합니다. 사실 처제의 몸매가 막 모델처럼 좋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보면 조금 민망합니다. 제가 얹혀 살려고 들어온 주제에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지만 상호간의 예의는 차려줬으면 좋겠다 싶은 심정이 있었어요. 처가 댁에 몇 달 있다 보니 이 집안의 특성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연애를 할 때도 제 아내는 여름만 되면 유독 더위를 많이 탔거든요. 그래서 늘 에어컨 나오는 카페로 피신하거나 시원한 바람을 좋아했었는데 아내가 이런 이유가 다 있었습니다. 가만 보니 장인어른과 장모님도 이 가족분들이 전체적으로 더위를 엄청 타서 힘들어하더라고요. 제가 느꼈을 땐 크게 덥지도 않은데 아 덥네 더워 죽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처가 댁에 방마다 에어컨이 있어요. 거실에 큰 에어컨이 한 대 있고 방마다 1대씩 해서 총 4대가 있습니다. 저는 한 번씩 추워서 긴팔을 입고 있을 때도 있을 정도였죠. 이 집에서 여름에 에어컨 이렇게 돌렸다가 전기세는 어떻게 감당하는지 모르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마 버는 돈 족족 전기세로 나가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그러다 최근에 진짜 감당 못할 일을 겪고야 말았습니다.
제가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었는데 처제가 샤워를 하고 있었어요. 처제가 샤워를 마치고 나왔는데 깜빡하고 옷을 챙기지 못했는지 큰 수건으로 중요 부위만 가리고 후다닥 자기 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아, 정말 현타가 왔습니다. 내가 이 꼴을 언제까지 보고 있어야 하나, 이 꼴 보기 싫어서라도 하루빨리 이 집에서 나가야겠다 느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장인어른 장모님 처제 저와 와이프 모두 모인 저녁 식사 은근슬쩍 한마디 했어요. 장인어른 장모님 몸에 열이 참 많으신 것 같다고 하니까 맞다고 하시며 우리 집안 내력이 몸에 열이 좀 많다. 그래서 인삼이나 홍삼 같은 것도 안 먹는다고 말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박서방 자네가 여름에 좀 민망하지? 미안해라고 하셔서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미안하다 라고까지 하시는데 언처사는 제가 무슨 할 말이 있겠어요. 처제는 거기에다가 한술 더 떠서 형부도 더우시면 옷 좀 편하게 입고 다녀도 괜찮아요. 여름에 땀나고 덥잖아요 하는데 할 말이 없더라고요. 저 집에서 반팔 티셔츠랑 반바지 추리닝만 입고 돌아다니는데 그럼 상의 탈의하고 빤스만 입고 돌아다니란 말인 건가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니야, 괜찮아요 처제라고 대답했어요. 참 남들이 봤을 땐 뭐 험한 말로 눈욕이라도 많이 즐겨둬라 이제 유부남이다 하시는데 저는 불편해 죽겠습니다. 솔직히 제가 보고 싶은 몸매면 또 모르겠어요. 그것도 아니고 말이죠. 그때 처제가 샤워실에서 나와 호다닥 방으로 들어간 걸 아내한테 말할 수도 없고 참 힘드네요. 그래서 아내에게 고민사항을 말했습니다. 사실 자기네 가족들이 모두 더위 많이 타고 하는 건 알겠는데 그래서 집에 에어컨을 자주 사용하는 것은 이해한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처제의 옷차림과 행동이 너무 노골적이어서 불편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아내는 처제와의 사이에 민감한 문제일 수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표현했습니다. 아내는 제 고민을 이해하고 고마워하는 표정으로 대화했어요. 그리고 처제와의 사이에 어떤 대화가 필요한지 함께 고민해보기로 했습니다. 아내는 가족 간에는 솔직하고 열린 대화가 중요하다고 언급했죠. 그 후로는 아내와 함께 처제와 대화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처제에게 자신의 불편함과 존중받을 권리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함께 어떤 접근 방법이 좋을지 고민했습니다. 처제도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분위기에서 대화에 참여했어요. 이러한 대화를 통해 처제는 자신의 행동이 불편함을 일으킨다는 것을 이해하고 앞으로는 상황을 고려하여 행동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처제와의 관계에서 발생한 불편함을 해결하려는 노력이 가족 간의 화목한 분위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내와 함께 이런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고 가족으로서의 애착을 다지는 경험은 결혼 생활에 더욱 깊은 이해와 연대감을 키워주었습니다.
또한 처가 댁에서의 생활을 좀 더 원활하게 이어나가기 위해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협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면서 가족 간의 소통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가족 간의 소통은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데 있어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내와 함께 우리 가족 간의 소통을 강화하기로 다짐했습니다. 결혼식과 신혼집 마련에 성공한 뒤 현재는 새로운 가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내와 함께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미래에 대한 꿈과 계획을 함께 나누고 있어요. 또한 처가 댁에서의 경험을 통해 가족 간의 존중과 이해를 높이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가기 전에는 처가 댁에서의 생활을 마무리하고 감사의 인사를 전하려고 합니다. 장인어른과 장모님, 그리고 처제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하면서 새로운 가정에서도 서로 존중하고 이해하는 가족이 될 것임을 약속하려고 합니다. 여러 어려움을 극복하면서도 우리 가족은 더욱 강해지고 성장했습니다. 이제는 미래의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 함께 노력하고 서로의 지지와 이해를 바탕으로 더욱 깊은 연결을 만들어 나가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 어려움을 함께 나누고 고민하며 성장하는 과정에서 얻은 교훈들이 우리 가족을 더욱 튼튼하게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해주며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